같은 거 이런 거에 대한 아주 정말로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빨라요.
저요.
예. 근데 처음에 무슨 공부를 하면 나무 가지를 꺾고 오던 꽃을 목단을 꺾고 오던 울 안에 있는 어떤 풀을 뜯어오던 정밀사생을 시켰어요. 정밀사생을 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그걸 안 봐도 목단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잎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. 여러분들 메뚜기 알죠? 예, 메뚜기가 표준말이?
네.
예, 메뚜기나 방아깨비나 이런 거를 보긴 다 봤죠.
네.
그걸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정리해서 자신 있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? 다 그거예요, 지금. 예? 대개도 몇 프로 정도를 그릴 수 있나? 옛날에 이제 보통 메뚜기를 보통 기억력이나 이런 거예요. 기억력이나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보통 옛날에 학교에서는 처음에 쑥스러워 하는 거 마음을 확 풀어주고 와서 그림을 그리게 해요. 방아깨비를 그려봐라 그러지. 예? 이게 뭔지 알지?
아,
방아깨비예요.
메뚜기?
이건 알지?
메뚜기는 작아요.
<laughs> 이건 뭔지 알지? 이거?
작아요.
예? 이거 뭐예요? 사막.
사막.
아주 세밀하게 그릴 수 있어야 돼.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 앞이니까 여기서 뭐 정밀사생에서 폼 젤 일이 아니잖아요, 그지? 적어도 어떤 걸 하면은 그 특징은 한 개도 잊어먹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응? 모기를 그렸는데 예를 들어 바퀴벌레 같이 그려놨다든지 날지도 못하는 바퀴벌레 그려놨다든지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또 풀무치를 그렸는데 예를 들어 메뚜기를 그려놨다든지 때까치를 그렸는데 예를 들어 뭘가 됐다든지 이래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정밀사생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정밀사생까지 하면서 동양화가 되는 길을 걷는 게 아니라는 얘기는 아까 했잖아요. 예? 그래서 어떻든 사물을 충분히 지금은 이제 매난국죽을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할 거니까 적어도 이제 지나치면서 난을 봐도 그냥 지나치서 보지 말고 난 이파리나 난 꽃이나 이런 건 한 번씩 살펴보고 지나가시라 이 말이에요.
난을 골랐다고 해서 서양만 자꾸 뒤져볼 거 없어요. 거기서는 아주 화사하고 화려한 거는 볼 수 있지만 실제로 동양에서 추구하는 아주 철학적인 그 공간의 아름다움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동양난이라든지 또 보세난이라는 게 있어요. 잎이 좀 더 넓고 동양난인데 뻣뻣하고 아주 힘차게 뻗는 난이 있어요. 그 난과 아주 신랄같이 날카롭게 난 그 동양 신란과 이런 차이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제 머릿속에 익혀나가야 되는 거예요. 이 동양화의 제서를 한번 보면은 법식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법식을 배워야 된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추사 글씨를 보면서 추사체 이라는 게 있어요. 한석봉 글씨를 보고 한석봉체. 이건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모든 글씨의 가장 예를 들어 표준을 다 지난 다음에 거기에 실증을 느낀 자기 스스로의 개척한 그림 세계, 글씨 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걸 갖다가 우리가 자운법 또는 자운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추사가 그 추사체를 하기 전에는 이미 엄청난 양의 글씨나 또는 이 수학을 했어요. 또 원래 타고난 어떤 천재성도 있지만 내 생전에 예를 들어서 경매를 해보고 또 최고의 예를 들어 자리에 올라있는 예술가가 많지 않은데 피카소 같은 경우 피카소의 천재성을 보면은 도자기서부터 석판 인쇄서부터 드로잉 이 정밀 사생서부터 또 추상화까지 세상에 이 조각서부터 이 판화서부터 안 한 부분이 없어요. 그냥 말이에요. 응? 어느 걸 손은데도 전부 아주 값진 예술품이 튀어나왔어요. 그러니까 그만한 많은 부분의 예술 세계를 거의 다 평생을 거쳐서 섭렵을 했어요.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여기도 법식을 벗어나기 위해서 법식을 배워야 돼. 그렇게 자운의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정확한 기본적인 법식을 배우지 않고는 그걸 못 뛰어넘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, 지금. <clears throat> 기본의 법칙도 모르면서 어떻게 나를 뛰어넘는 그림을 그려낼 수 있겠어요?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법식이란 뭔가 그냥 한번 읽으면서 슬쩍.